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안내서라는 소제목을 정했습니다. 레위기 18장 1절로 5절 성경입니다. 오늘 성경이 말씀드린 대로 레위기서입니다. 레위기서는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나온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기록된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 노예 생활에서 탈출한 직후에 그 이후에 써졌습니다. 그 배경으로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데려가시려고 하셨는데 바로 데려가지 않으셨습니다. 그 전에 시내산, 그 시내산 근처 광야에서 11개월 동안 머물게 하셨습니다. 약 11개월. 이곳에서 장막의 설계도, 하나님의 거하시는 장막의 설계도도 주셔서 장막도 만들고 십계명 돌판도 받게 되고 율법도 말씀도 듣고, 그리고 오늘 성경인 레위기서의 말씀도 이때 하나님이 알려주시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런 모든 말씀을 받은 다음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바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11개월이나 시내산, 시내 광야에 머물게 하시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오늘도 레위기 십계명 이런 말씀을 주신 겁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요, 이스라엘 민족이 정말 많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하나도 몰랐기 때문입니다. 곧 지금 이스라엘 민족은 예전의 삶을 벗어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새 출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에 맞지 않는 잘못된 지식과 생각들만 갖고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면 당연하죠. 이스라엘 백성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이집트 사람이었습니다. 태양을 섬기는, 우상을, 동물을 섬기는 그 이집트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무려 400년 동안 이집트의 문화와 종교를 경험하고 그 속에서 살았습니다.
이들이 익숙한 건 하나님이 아니고요, 이집트입니다. 이집트의 우상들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뿌리 깊었는지 사실은 그 대표적인 사건이 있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그렇게 우상을 만들지 말라, 어떤 형상으로도 우상 만들지 말라고 했는데 자기 딴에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하고 결국에는 금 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송아지는, 소는 이집트의 대표적인 우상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동안 아는 게 이거니까 이렇게 만든 겁니다. 얼마나 그 생각과 마음속에 뿌리 깊은 이집트 문화, 종교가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런 상태로 만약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또 가나안의 풍습과 종교 영향을 받을 겁니다. 우상의 영향을 받을 겁니다. 우상과 그 문화 속에 살면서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실제로 사사기에 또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렇게 단속을 했는데 이 상태로는 가나안 땅에 데리고 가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합니다. 오늘 레위기 18장에 하나님이 정확하게 근심하고 걱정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다. 너희는 오랫동안 살았던 이집트 땅의 풍습을 쫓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한 가나안 땅의 풍습도 쫓지 말아라. 너희는 내 법에 순종하고 내가 명령한 것을 그대로 준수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다. 이제부터 이집트 백성의 모습으로 살지 마라. 버려라. 앞으로 가야 할 가나안 땅의 백성도 되지 마라. 이제부터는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내 말에 순종하고 내가 알려준 명령한 것을 그대로 준수해라. 하나님의 걱정과 근심의 마음이 보입니다. 이대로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레위기서를 포함한, 오늘 레위기서를 포함한 그 11개월 동안 걱정과 또 소망을 생각하시고 소망을 담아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가르치신 겁니다. 사실은 살려주고 싶은 겁니다. 살게 하신 겁니다. 잘 살게 하려고 하신 겁니다. 5절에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 백성이 되고 내 말씀대로 사는 다른 것이 아니라. 그러면 너희가 나의 백성이 되고 너희가 살게 될 것이다. 저 망하는 가나안 백성처럼 나에게 벌 받으면 어떡하나? 안 된다. 아, 정말 하나님의 복된 백성이 되면 살 수 있다. 이제부터 내 말을 듣고 따라서 이집트의 법도 따르지 말고 가나안의 풍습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라 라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레위기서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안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만들어주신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함께 이 내용을 나누겠습니다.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어떤 것을 기대하셨는지. 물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실과는 많이 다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길, 방법은 전혀 다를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도 이 한국 땅에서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때에 하나님 안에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clears throat> 너희는 나의 법과 규정을 지켜야 한다. 사람이 이것을 행하면 살 것이다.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고 백성의 모습으로 살아서 하나님이 살려주신, 살게 하신 그 은혜 가운데, 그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레위기서는 27장으로 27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어느 정도 크게 구분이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크게 세 부분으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세 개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텐데 이런 것들입니다. 첫 번째 우선은요, 레위기 1장부터 7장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가장 먼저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 일상에서 하나님과 만남, 화해, 화목을 말씀하신 내용이 1장부터 7장까지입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예배와 제사에 관한 내용입니다. 레위기 1장부터 나옵니다. 번제는 어떻게 드려라? 소제 어떻게 드려라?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하는 방법, 짐승을 잡아서 또 곡식을 드리는 방법에 대한 내용이 7장까지 아주 길게 나옵니다. 사실 내용만 보면 굉장히 지루합니다. 재미가 없습니다. 역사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중간에 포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1장부터 7장까지인데 비슷한 내용이 헷갈리게 나오고 또 사실 공감도 잘 안 됩니다. 뭐 계속 짐승을 잡아요. 참 어색하죠. 짐승을 잡아서 각을 트고 피를 뿌리고 태우고, 어떤 짐승을 어떤 방식으로 잡아야 되는지, 어떤 부위는 불에 태우고, 어떤 부위는 갖다 버리고, 어떤 부위는 먹어도 되고, 어떤 부위는 잡아서 흔들어야 되고, 어떤 때는 사용하지 말아야 되고, 뭐 이런 내용들이 계속 반복되고 복잡합니다.
이뿐 아니라 이 예배법, 하나님께 예배하고 짐승을 잡아서 예배하는 법 이후에, 예배법 이후에 계속 또 나옵니다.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이 일을 하는 제사장인데 또 아론은 어떤 옷을 입어야 되는지, 또 그 성막 할 때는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또 그런 내용이 10장까지 나옵니다. 보면 우리와 전혀 관련 없는 내용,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앞으로도 할 일이 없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루하고 어색하고 공감도 잘 안 돼서 레위기서에서 성경 통독을 포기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단 한 번도 하나님을 예배한 적이 없다고 생각하면 다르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까지 한 번도 하나님께 제대로 예배하고 하나님과 화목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400년 이상을 어쩌면 그 전부터 살았습니다. 평생에 한 번 하나님께 제대로 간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어색해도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경우 경우마다 하나님께 예배할 때, 죄 지었을 때, 실수했을 때, 그러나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배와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을 알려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아주 심각하죠. 진지하십니다. 만약에 이 내용을 모르고 이것도 모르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또 그곳의 가나안 땅의 우상 종교와 우상 문화 예배를 받아들일 겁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어떤 죽음이 있을지 모릅니다. 결국 하나님을 잊게 되고 백성들은 죄악 가운데 살게 됩니다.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지죠. 실제로 사사기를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일어난 일을 기록한 것이 사사기입니다. 정말 황당한 일이 벌어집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대표적인 예가 있죠. 바로 입다라는 사사의 이야기입니다. 입다는 하나님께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말도 안 되는 약속을 합니다. 사사기 11장 30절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을 모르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입니다. 사사기 11장 30절에 믿음 좋은 입다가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만일 주께서 암몬 사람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승리하고 집으로 돌아갈 때 누구든지 내 집에서 제일 먼저 나와 나를 영접하는 자를 내가 주께 바쳐 번제물을 드리겠습니다.
입다는 잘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헌물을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생각한 것이 나를 가장 내 집에서 가장 먼저 나를 맞으러 나온 사람, 뭐 자기 땅에는 종인 줄 알았겠죠. 부하인 줄 알았겠죠. 그 사람을 제물로 바치겠습니다. 근데 이 생각, 가나안 땅의 생각입니다. 가나안 땅의 인신 제사 풍습이었습니다. 그렇게 신신당부를 하나님이 하셨는데도 입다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성경에 따르면 거의 딸이 죽게 되는 것 같습니다. 딸이 가장 먼저 마중을 나와서 옷을 찢으며 통곡하죠. 지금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만나고 화해하는 새로운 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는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새로운 법이 있죠. 예수님의 법입니다. 예수님이 한 번에 이 제물, 번제 제물이 되어주셨기 때문에 이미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간단하고 그러나 완전한 방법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진지해야 됩니다. 우리가 잘못했을 때 우리는 짐승을 잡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다시 되는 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하고 기도하면 죄 용서를 받습니다. 하나님의 화해의 방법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진지함으로, 진실함으로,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회개하고 바로 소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살아가시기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설계하심을 믿습니다. 두 번째 레위기서를 봅니다. 1장부터 7장까지가 하나님과 예배, 또 하나님과의 화해 방법이라면, 두 번째는요, 11장 15장까지가 주된 내용인데, 그 내용을 보면 이제 다음은 삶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구별되는 내용들을 하나님이 정하시고 말씀하시고 하나님 나름대로 정하셨습니다. 가장 먼저 하신 것은 음식에 관한 겁니다. 음식은 꼭 먹어야 되죠. 반드시 먹어야 되고 거쳐야 되는 게 음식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음식을 구별하여 정해주셨습니다. 곧 부정한 짐승과 먹지 못하는 부정한 짐승과 먹을 수 있는 깨끗한 짐승을 정하신 겁니다. 돼지, 토끼, 낙타, 하이에나는 먹을 수 없습니다. 책임질하고 발굽이 갈라져야 되는데, 단 그러나 소나 양이나 염소는 깨끗한 동물을 먹을 수 있습니다. 돼지는 못 먹습니다.
새 중에서는 닭이나 비둘기를 먹을 수 있는데 독수리 까마귀는 부정해서 안 됩니다. 물고기 중에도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잉어나 붕어 같은 것을 먹는데 새우, 조개, 오징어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음식을 통해서 구분해 놓으신 겁니다. 음식을 통해서. 구별되기를 바라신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삶에서도 부정해지는 것을 정하셨습니다. 특별히 피부에 병이 들어서 유출물이 있을 때, 피가 나거나 고름이 날 때, 부정해서 격리를 시켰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렇게 해라. 여러 가지가 있지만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하나님은 실제 삶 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매일 거쳐야 되는 음식이나 어떤 질병을 통해서도 구별법을 정하신 겁니다. 지금 우리는 이렇지 않지요. 우리는 아무거나 먹어도 됩니다. 하나님 주신 거 신약성경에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다시 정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정하신 것, 그 의도가 중요합니다. 어쨌든 삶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되어야 되는 겁니다. 일상에서. 음식이면 음식을 통해서. 만약 제가 술이나 담배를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술, 담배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목사의 모습으로 한국에서의 모습은 절대 아닙니다. 구별되지 않는 거죠. 구별되지 않는 겁니다. 목사다움, 한국에서 목사의 모습에 다움, 구별, 하나님의 백성, 목사님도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구별되지 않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 모두는 한국이라는 한국 사회에서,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한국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 신앙생활을 사회 속에서 하는 겁니다. 우리가 구분되어야 될 것이 있죠. 간단하고 사소한 것 같지만 우리는 주일이면 교회 갑니다. 주일이면 교회 갑니다. 하나님의 백성 다음입니다. 우리는 일요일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주일, 주님의 날로 부릅니다. 예수님의 날로 부릅니다. 욕이나 비속어 쓰지 않습니다. 함부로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다음입니다. 식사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안 해도 되는 제사상 차리지 않습니다. 누가 싫어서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백성 다음을 지키기 위해서. 산소에서 절하지 않죠. 대신 기도합니다. 간절히. 한국적인 것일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보면 결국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위한 나름대로의 모습입니다. 한국적일 수 있지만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의 백성다움이 됩니까? 무엇으로 구분이 됩니까? 일상에서. 우리 모두는 그래야 됩니다. 하나님은 음식으로 또 어떤 걸로, 사실은 기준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구별되기를 바라셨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도 구별되어야 됩니다. 고민해야 되고 결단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때 하나님이 분명히 발견하실 것입니다. 구별될 것입니다. 하나님 가까이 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살려주시는 백성이기에 살려주시는 그 은혜 속에 살게 될 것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레위기 17장, 20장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과의 관계, 또 가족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도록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먼저 부모님을 공경하라. 부모님을 공경하는 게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입니다. 친족 간에, 동성 간에 성적인 문란의 죄는 절대 하지 마라. 아주 엄격하게 금지하라. 그런 사람은 죽어야 된다. 백성에서 제거된다. 하나님의 백성다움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기본적으로 누가 봐도 안 좋은 거, 더러운 것, 추한 것은 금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하나님과 또 안식일을 준수하고 십계명을 지키고 우상을 숭배하는 걸 금지시켰습니다. 또 무엇보다 다른 사람과의 상호 관계 속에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규정하십니다. 도둑질하지 마라. 약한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마라. 약자를 괴롭히지 마라. 원수 갚지 마라. 부자나 가난한 자나 공평하게 재판을 해라. 노인을 공경해라. 외국인을 아껴줘라. 특별히 경제활동 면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다운 특별한 모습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곡식을 거둘 때 모퉁이의 것까지 아주 깨끗하게 구석구석 하지 마라. 남겨둬라. 이삭이 떨어지거나 포도 열매가 혹시 땅에 떨어지면 줍지 마라. 그거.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을 위해 남겨둬라. 백성다움의 모습입니다. 경제활동 중에서 남을 학대하지 마라. 품삯을 그날 그날 주고 다음 달까지 미루지 마라. 절대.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라. 또 어떤 내용들을 보면 하나님이 임의로 정하신 것들도 있습니다. 과일나무를 심었습니다. 나무가 열렸습니다. 그러면 첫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는 그 과일나무 열매를 먹지 마라. 부정하다. 4년째 되었을 때 열매는 나에게 하나님께 드려라. 5년째부터는 너희가 풍성하게 먹어라. 내가 책임져 주겠다. 하나님이 임의로 정하신 겁니다.
뭐 이치에 맞냐, 이게 왜 그러냐 따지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경제활동 중에 정해놓으신 겁니다. 농사에서 정해놓으신 겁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원하셨습니다. 구체적으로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지금 우리도 하나님과의 관계, 물론 그때와는 다릅니다. 이웃과의 관계, 경제활동 속에서 백성으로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이 뭘까요? 결국에는 공존이고 상생이고 공평입니다. 우리는요, 심지어 경쟁업체가 망했다고 해도 좋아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1등하게 해주세요. 무조건 그 기도하면 안 됩니다. 식당에 갔을 때도 함부로 종업원에게 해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도 나와 동일하게 가치 있게 여기고 공존의 생각으로 살아야 됩니다. 떨어진 포도 열매를 줍지 않는 심정으로, 모퉁이의 이삭을 남겨두는 심정으로, 그 심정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 가치를 갖고 삶 속에서 사람들과 관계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이집트 문화, 가나안 문화에 물들어서 하나님의 백성다움의 모습을 잃어버린다면 하나님은 가까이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도 지금 자본주의와 경쟁시대, 우월주의와 성공주의에 물들어서 영향을 받아서 교회가 그렇게 되어지고 내 생각과 삶도 그렇게 되어진다면 과연 우리가 구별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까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과 관계 속에 세상에서, 가정에서, 어디에서도 구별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통해서 삶 속에서, 가족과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법 분명히 있습니다. 삶 전체 가운데 있습니다. 사실 저는 아주 청년 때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이 부담스러웠습니다. 너무 지킬 게 많습니다. 고민할 게 많고 안 되는 것도 많고 하나님 생각하니까 좀 자유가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의 삶을 살아오면서 정말 하나님 안에 살고 하나님 안에 행복을 기대한다면 정말 그것이 억압이 아니고 자유고 하나님 안에 사는 길임을 요즘 더 많이 느낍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것 무거운 짐이 아니라 그 속에 자유가 있고 하나님의 평안이 있고 당당함이 있는 줄 믿습니다. 나는 무엇이 못돼도 하나님의 백성은 되겠다. 하나님 안에 살게 되고 일어나고 부르실 때까지 힘있게 능력으로 살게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목표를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 되는 것으로 두십시오. 한 주간도 하나님 안에 하나님 기억하고 하나님 의지하고 힘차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